이거 어떻게 가요? 어떻게 가? 어떻게 가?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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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좋아요. 하나 깼어요. 가봅시다. 두렵다. 저기다. 아, 리잘포스가 제일 싫은데. 아, 가디언도 살아있네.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리잘포스 5마리. 어머! 어머머머머머! 미친 거 아니야? 오기만 해봐. 오기만 해봐. 아, 씨. 아, 넌 또 왜 방패를 빼, 아니, 창을 빼서. 하나. 하나 남았나? 아, 둘이다. 안 죽었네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아, 불화살이네, 또. 뭐야. 자멸했다. 죽였고. 어이. 어이, 됐다. 깼다. 깼나? 아, 깼다. 어이씨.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소리 많이 지를 것 같아요. 이거 깰 때까지만. 가디언이요? 가디언 어디 있었지? 아, 여기구나. 얘도 한 방인가? 오, 얘도 한 방이네. 대박.
엄마! 벌! 벌! 벌 오면 나 죽어! 나 죽어! 오이씨. 아이씨, 벌 진짜 깜짝 놀랐네. 간원도 한 방이에요, 이거? 멈춘다는 행복? 갈 수 있는 거야? 누굴 멈춰놔야 되는 거야? 길은 이거밖에 없고. 어? <clears throat> 뭐 보셨나요? <laughs> 이 눈으로 똑똑히 보았죠. 그걸 왜 보세요? 보았구먼요. 아! 이거 어떻게 가지?
잠자는 숲속의 곡괭은 저주를 받아 작은 바늘에 찔리자마자 영혼어한 잠에 빠졌습니다.
<gasps> 아, 짜증나. <laughs> 이거 놀림 받으라고 만든 시련 아닌가? 아니, 아니, 이거 말고. 아, 나 뭔지 알 것 같다. 아, 뭔지 알 것 같아. 이거를 여기에 두고 타임록 걸어놓은 다음에 빠바방 해가지고 저기까지 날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같이 날아가지는지 모르겠어요. 어? 어? 안 되네. 아, 그냥 이거 번갈아 가면서 가면 되겠다. 한 번에 갈라 하지 말고 이렇게 가봅시다. 그러니까 이거는 성질 급함의 문제였던 것 같은데. 너 오지마, 오지마. 너 차례 아니야. 오씨, 오씨, 됐어, 됐어. 좋아. 한 고비 넘겼어. 하.
후. 아, 여기부터야? 이거 너무하지 않냐, 이거는? 아, 야, 너 절로 가봐. 어? 어? 어! 어이씨. 이게 죽네? 아, 진짜 이렇게도 죽냐. 아, 이렇게 맞춰서 놓으면 되는 거구나. 에? 어, 뭐야? 아이고. 아이고. 됐다. 됐다. 나 이제 갈 수 있어. 죽기 딱 좋다고요? 아니야, 아니야. 어! 오씨, 오씨, 오씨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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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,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 아, 아. 어이씨. 제 손에서 엄청난 갈등을 보셨나요? 아, 미치겠다. 아. <laughs> 하이랄의 곡괭님 트롤한다고 소문 다 났다고요?
달리면 쉽다고요? 됐다. 아, 됐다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아, 아니, 다, 얘는 끊을 수 있는데 쟤는 못 끊는데? 아, 아. 내려간다 준비할까요? <laughs> 씨. 뭐야, 이거 끊을 수 있는 거야? 무빙이 왜 이렇게 현란해? 야! 아, 여길 노리자. 야! 이거 끌 수 있어요? <laughs> 아, 나 진짜 울고 싶어. 아, 평소에 잘 쓰던 거 쓸까요? 이걸로 해봐. 이걸로 하면 될 수도 있어. 아, 됐다, 됐다. 아, 타임 락 쓰고 쓰면 됐잖아요. 그러게요. 아직도 안 끝났어? 뭐야? 뭐야, 너 함정 있는 거 아니지? 다음 거 미리 말하지 마세요. 아, 나 욕할 뻔했어. 어. 어, 이거 어떻게 가요? 어떻게 가? 어떻게 가? <laughs> <laughs> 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, 진짜. <laughs> 씨. 아.
쿠킹 줄었어. 괜찮아. 심장 조절이 있어. 그는 어디 가서 줄어도 돼. 우린 재밌으니까 푸킥 푸킥.
<laughs> 아, 재밌어요? 제가 우는 게 재밌나요? <laughs> 아, 씨, 진짜 미치겠다. 아, 포인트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씨. 팔로우, 울고 있는데 팔로우 하지 마. 아. <laughs> 아.